여기 페니가 있습니다. 콜레트한테 뒤졌습니다. 그러더니 부활을 했더니 잠수를 쳐 탑니다. 네, 엄청 떠나보군요. 네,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홍콩에 공격을 날립니다. 그랬더니 개빡칩니다. 그리고 골을 먹혔습니다. 한번 죽었다고 지금 이지랄을 쳐 떠는 겁니다, 씨발. 그리고 모티스는 허구에다 가젯을 날리는군요. 향하에 잠수를 탑니다. 그러더니 갑자기 움직입니다. 나 뭐했냐 근데 이때. 참 지랄을 쳐하는 3인방들이군요. 다행인 건 초범중보 아기상어 챌린지라는 것입니다. 챌린지 시도기에 무제한이죠. 어쨌든 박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씨발 트로피가 1476백밖에 안 되니까 그런 거죠. 예. 이 새끼 불을 존나 쳐보군요. 자, 이렇게 아주 잘 박제를 했습니다. 물론 저는 모병 유튜버기 때문에 이렇게 박제해봤자 뭐 달라지는 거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간에 배민율이라는 닉네임의 사람을 만나면 그냥 게임 던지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죽었다고 쳐 지랄하는 놈인데.